너무 오래된 구석기 시대적 유머입니다. 근데 광복절 기념으로 유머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좀 다소 부적절하더라도 좀 용서하시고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바다에 구명선이 떠 있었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이 탔습니다. 적어도 몇 명이 좀 어, 물속으로 들어가서 수영을 해야 이제 이 구명선이 자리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쭈삣쭈삣 하면서 눈치만 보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영국 신사가 신사인 것 같아요. 영국인이 제일 먼저 일어나서 대영제국 만세 그러고 이제 물속으로 뛰어들었답니다. 평소 이제 영국 사람에게 경쟁심을 느꼈던 독일 사람이 다시 일어나서 어, 위대한 독일 만세 하고 물속으로 빠져들어갔습니다. 적어도 몇 사람이 더 좀 구명선에서 내려야 되겠어요. 그런데 그때 한국 사람이 한 사람도 아니고 그 자리에 앉아있었던 수십 명이 일어나가지고 대한민국 짝짝짝짝짝 하면서 옆에 있던 일본 사람들을 다 <laughs> 물속으로 집어 던졌다는, 그러면서 이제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다는 그런 광복절 유머였습니다. 저는 되게 죄송하게 말씀드렸는데 되게 은혜롭게 들으시네요. 오늘 우리나라가 되찾았던 구원과 또 자유를 생각할 수 있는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원, 참 자유, 그것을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갈라디아서에 있는 본문을 삼았는데, 이 갈라디아서라고 하는 한 권의 성경책을 놓고 생각할 때 제 개인적으로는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독일의 마틴 루터만큼 갈라디아서를 사랑했던 사람이 있었을까 할 만큼 마틴 루터는 갈라디아서를 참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그 유명한 로마서 주석을 쓰고 또 갈라디아서 주석을 썼는데, 사실 그 분량으로만 보더라도 갈라디아서 주석이 루터의 로마서 주석보다 두 배나 두껍습니다. 로마서보다 갈라디아서가 훨씬 짧은 성경책인데 루터의 갈라디아서 주석이 훨씬 더 두껍습니다. 또 루터는 갈라디아서를 한 번만 쓴 것이 아니라 그 주석을 두 번씩 썼습니다. 특별히 이 십자가의 구속의 사건을 갈라디아에서 잘 설명하고 있는데, 마틴 루터는 천오백십구 년에 갈라디아서 주석을 쓰면서 십자가를 아주 독특하게 설명합니다. 독일어로는 Fröhlicher Wechsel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요. 이 Fröhlicher Wechsel이라는 말은 유쾌한 교환, 즐거운 거래가 이루어지는 아주 유쾌한 장터라는, 신기한 장터라는 겁니다. 이런 장터가 없어요. 이런 신기한 교환이 없어요.
뭐 실갱이가 없습니다. 고성이 오고 가는 그런 시장판이 아닙니다. 아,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가지고 십자가에 나오면 우리는 용서를 받아가지고 나가요. 예수님은 상처를 받으시고 우리는 치유함을 받고, 예수님은 십자가라고 하는 이 즐거운 교환터에서 저주를 받으시고 우리는 복을 받고, 그가 가난해지심으로 우리가 부요함을 얻고, 그가 상처를 받음으로 수치를 겪음으로 또 기쁨 가운데 그 일을 겪음으로 우리는 그의 자랑이 되고, 신기한 장터, 이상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런데 주님은 그게 기쁘시다는 겁니다. 학교 다니는 아이가 아빠에게 전화를 했대요. 아빠, 아빠, 아빠 오늘 내가 좋은 소식 전해주겠다고. 아빠가 뭔데? 그래 물어봤습니다. 아빠, 아빠, 며칠 전에 아빠가 나 시험에서 팔십 점 이상 받으면 십만 원 준다 그랬지. 아, 그럼 그랬지. 아빠, 그 돈 그냥 아빠 써. <laughs> 그랬답니다. 아빠 돈 생겨서 좋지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빠에게 좋은 소식이라는 건 십만 원 주는 게 좋은 소식이죠. 십만 원 굳었다고 그래, 그게 기쁘겠습니까? 십만 원이 아니라 이십만 원을 주고라도 그게 기쁜 겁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음과 상처와 멸시를 받으실 때 십자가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생명과 치유와 존귀함을 얻게 되기 때문에 기쁘셨다는 거예요. 쌍방간에 아주 유쾌한 거래가 일어나는 신기한 장터에서의 즐거운 교환. 이것이 루터가 얘기했던 Fröhlicher Wechsel이라고 하는 루터의 십자가에 대한 설명입니다. 하나님이 원래 가지셨던 오리지널한 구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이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요즘 말로 디엔에이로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씨라고 생각하셔도 좋아요. 하나님의 씨를, 하나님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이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명령을 주셨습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육축, 또 바다에 있는 생물들을 다스리고 정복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하나님의 씨를 가지고 고귀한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일에 우리를 불러주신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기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오리지널한 구원의 이야기에는 크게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씨에 대한 계획이고, 둘째는 통치권에 대한 계획이에요. 먼저는 하나님의 아들 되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아들들을 권세로 옷 입혀 주셔서 그리스도와 같이 하나님 나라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 쓰셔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살리시는 그 파트너 역할을 우리에게 맡기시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가만 보시면 이십육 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아들 되게 하신 것, 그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한 중요한 핵축이고요. 또 다른 축은 이십칠 절과 이십구 절에 나오는 그리스도로 옷을 입히셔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이을 자가 되게 하신 것. 이 두 가지 계획의 축을 가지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지금 써가려 나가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만 죄가 들어왔어요. 타락이 들어왔어요. 계획이 망가졌어요. 하나님의 형상이 무너졌어요. 디엔에이가 변질됐어요. 왜 예수님 신약성경에 보시면 독사의 자식들아 그러잖아요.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외칠 만큼 뱀의 자식처럼 종자가 바뀌었어요. 에덴 동산에서 뱀이 선악을 알게 하는 그 선악과를 따먹게 했어요. 이제 인간이 자기가 선과 악을 구분하겠다고 하나님 노릇하려고 달려듭니다. 골치 아파졌어요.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에 자기가 떡하니 자리를 잡고 앉아서 이제 자기가 선과 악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망가졌어요. 원래는 손을 대면 살리는 역사가 이루어져야 하는데 가정에서나 일터에서나 교회에서 손을 대면 죽음의 역사가 일어나요. 뱀의 자식이라고 독사의 자식처럼 죽음의 일을 행하게 됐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계획을, 오리지널한 구원의 이야기를 다시 회복시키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쓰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말 속에 요약할 수 있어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기에 복음이 들어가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됨을 고백하고, 그리스도라는 말은 뭡니까? 기름을 부었다는 거예요. 권세 있게 삼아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고백 속에 하나님의 아들됨과 왕되심의 고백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모든 사도들의 고백이 그랬어요. 베드로만이 아니에요. 사도 요한도 그렇게 고백했고 사도 바울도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요한 일서 오 장 일 절 이하에 보시면 사도 요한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시니라. 그러니까 요한도 그가 선포한 복음에 아들 되심과 왕 되심 함께 들어가 있어요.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보시면 다메섹에서 부활한 그리스도를 만나요. 그리고 구 장 후반절에 보시면 다메섹에서 바울이 전도했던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 성경의 대목이 있는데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즉시로 그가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고, 아들됨을 전파하고, 또 하나 사울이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모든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그리스도 되심.
여러분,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펴보세요. 성경이 어떻게 시작됩니까? 신약 성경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왜 유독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고 얘기했을까요? 아브라함 무슨 사람입니까? 뭐 하다 간 사람이에요? 평생 씨 낳다가 간 사람이에요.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자녀됨을 말하는 거예요. 다윗은 누구를 얘기합니까? 왕권을 얘기하는 거예요. 왕 같은 권세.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복음 속에는 아들됨과 왕됨의 이야기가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복음이 뭡니까? 구원이 뭡니까? 라고 성도들에게 물어보면 대개 용어, 아, 목사님 그거야 우리 예수 믿고 천당 가는 거죠. 예수 천당 아닙니까? 물론 틀린 답은 아니에요. 그러나 온전한 답이 아닙니다. 예수 믿고 천당 갑시다. 그것은 짧은 시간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전도의 목적으로 지금 보고 다시 못 볼 사람에게 전도하는 방법으로 그렇게 말하는 것이지, 복음은 이보다 훨씬 더 크고 풍성한 개념이에요. 오늘 본문이 오히려 이 복음의 핵심을 더 자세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 주신 말씀과 같이 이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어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가 되는 것. 이것이 더 풍성한 복음의 내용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와 같이 권세를 얻어서 유업을 이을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문 이십구 절을 떼놓고 봐도 너무 명백하게 드러나 있어요. 복음이 뭐냐? 첫째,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거다. 하나님의 씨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것, 곧 약속대로 권세 있게 유업을 이을 자가 되게 하는 것이다. 예수 믿어서 천당 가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오 분짜리 복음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 사람 마지막으로 내가 전도해야 되겠어요. 다시 만날 수 없을 때 마지막 기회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어서 천당 갑시다. 그렇게 전도하는 겁니다. 근데 이걸 복음의 전부로 생각하면 복음을 죽어서 천당 가서라고만 이해하니까 죽어서 천당은 가는데 살아서는 못된 짓만 골라서 해요. 오 분짜리 복음만 잡고 평생 써내려가야 될 그 복음의 이야기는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복음이란 잃어버렸던 생명이 내게 다시 들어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내 심령 속에, 내 삶 속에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요.
요한일서 오 장 칠 절 이하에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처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피와 물과 성령이라 말씀하셨어요. 이는 피와 물로 임하신 이시니 이를 증언하신 이는 성령이시니라. 피와 물과 성령으로. 구원의 이야기는 피로만 쓰여진 이야기가 아니에요. 물과 성령으로 계속 써내려가는 이야기입니다. 자, 루터의 설명처럼 즐겁고 유쾌한 교환이 이루어졌던 피값으로 이루어낸 이 신기한 장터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었어요. 그러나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제 물과 성령으로 내가 하나님 나라에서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대행자로 물로 세례를 받고 자기 부인의 삶을 살면서 천국 가봐야 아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사는 모습 속에서 천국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로 옷 입는 복음의 세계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유업을 이을 자가 되는 거예요. 오 분짜리 복음이 아니에요. 평생 불러야 할 복음의 노래입니다. 평생 써내려가야 할 복음의 이야기입니다. 천당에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했어요. 왔어요. 이미 왔어요. 물론 다 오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신학적으로 이것을 여러 가지 표현으로 설명합니다. Already but not yet. 이미 그러나 아직. 그러나 here and now. 지금 여기서 우리가 그걸 경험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오늘이 아니에요. 영원한 오늘을 살아요. Eternal now. 여러 가지 표현으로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씀하는 그리스도의 구원의 이야기란 씨가 오염됐어요. 그리고 통치권을 잃어버렸어요. 죽이는 역할을 해요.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런데 이제는 그리스도의 구원의 이야기를 생명의 이야기로 받아들여서 피로 세우신 그 언약이 이제는 물과 성령으로, 물로 세례를 받듯이 자기 부인의 길을 가고 성령의 역사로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성령을 힘입어서 그리스도와 함께 유업을 이을 자로 기름 부음을 받아 권세 있게 하나님 나라의 후사가 되어간다는 이야기. 이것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어떨 때 보면 교인들 중에 성령 받았대요. 자, 그래서 성령 받고 지금 어, 선생님 무슨 일을 하십니까? 아, 목사님 저 방언했는데요. 그것은 성령 받았던 하나의 현상이고요. 이제 성령을 받았어요. 물과 성령으로 받았으면 하나님 나라에서 살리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야죠. 죽어서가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후사가 되는 첫 발걸음을 떼는 겁니다. 영원한 오늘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너무 놀라운 일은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길이 어렴풋이나마 내 삶과 인격에 길을 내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 그리스도의 길이 뭡니까? 신학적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성육신, 십자가, 부활, 승천, 재림. 이게 그냥 구속사의 역사인 줄 알았는데, 예수님의 역사인 줄 알았는데 어렴풋하게나마 그 역사가 내 삶의 길을 내요. 다시 잘 들어보세요. 너무나도 놀라운 얘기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자, 내 삶 가운데 내려오셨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장막을 삼아서 이 땅에 내려오신 그 성육신의 사건. 내 삶 속에 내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이 내 삶 속에 오셨어요. 성육신의 사건이 내 삶의 길을 냅니다. 마찬가지로 십자가의 사건도 내 삶의 길을 내요. 십자가의 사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이상하게도 내 삶과 인격에도 그 흔적이 나타나요. 내 옛사람, 못된 자아가 십자가에 함께 못 박혀요. 십자가로 낸 구속사의 역사가 내 삶의 길을 내요. 자기 부인의 길을 내줘요. 그분이 부활하셨어요. 그분의 부활이 내 삶의 거듭남이란 길을 내요. 그분이 승천하셨어요. 단순히 그만 높아지신 것이 아니라 내가 존귀하게 됐어요. 승천이라는 구속사의 역사가 내 삶의 존귀함이라는 길을 내요. 내가 다시 오시리라 약속하셨어요. 정말 다시 오마 하셨는데 성령께서 내 마음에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의 재림도 내 삶의 길을 내요. 다시 오실 그분을 기다리면서 내가 오늘을 삽니다. 마치 아버지의 구두 발자국을 밟고 가는 꼬마 발자국처럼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삶에 그분이 가신 길처럼 길이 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 가셨던 성육신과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과 재림, 이 놀라운 구속사의 모습이 내 삶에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꼭 아버지의 구두 발자국을 따라가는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신비한 말씀이죠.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그리스도로 옷 입고. 얼마나 놀라운 얘기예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가 된다. 엄청난 얘기죠. 자녀의 문제를 부모가 해결해 줍니다. 내가 옆집 창문을 깼는데 부모가 물어줘요. 뭡니까 여러분? 가장의 능력을 내가 누려요. 이게 연합의 비밀이에요. 부모의 능력만큼 다 해결되는 거예요. 부모의 능력, 구원자의 능력을 내가 똑같이 누립니다. 예외 조항 하나만 빼고요. 내가 가출만 하지 않으면 돼요. 어차피 하나님 돌아가시지 않으시니까. 그런데 가출을 해요. 그래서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소속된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가출한 아이 마냥 자기가 왕노릇하니까 주유소에서 일하면서 몇십만 원 쥐꼬리만한 벌이에 감기가 걸려도 병원에도 못 갈 만큼 궁핍해요. 아들은 됐어요. 그런데 기업은 못 맡기겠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되었는데 그리스도인의 권세가 없어요. 여러분, 아들 되는 건 쉬워요. 그냥 낳아주면 되는 거니까는요. 그러나 후계자 되는 건 어려워요. 이것이 저를 포함한 오늘 크리스천의 모습입니다. 아들은 됐는데 후계자가 되지 못했어요. 지지리도 못 살아요. 욕은 욕대로 얻어먹고. 복음의 약속이 주어졌는데 여러분 왜 못 삽니까? 자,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습니까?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 무슨 의미입니까? 법을 알아야 혜택을 누리죠. 경영 수업을 받아야 기업을 맡기죠. 구청에서 은행에서 자, 한 달에 얼마 수령해 가라고 통지했어요. 분명히 법이 있어요. 그런데 주민등록증하고 도장 어디다가 모셔놓고는 그대로 죽었어요. 죽고 나서 구청이나 은행에서 와서 보니까 아이고, 이 사람 굶어 죽었네. 여기 이렇게 돈이 많이 쌓여 있는데. 자기가 피해 다닌 거예요. 가출해서 혼자 자기 맘대로 살려고 하니까 헷갈리는 인생을 사는 거예요. 죽어서 천당 가는 것이 복음의 전부라면 여러분 성경이 이렇게 두껍게 쓰여질 필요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한 절이면 충분해요. 아들 되는 데는 그 한 절이면 충분해요. 그러나 기업을 맡길 후계자가 되기 위해서는 많이 배워야 돼요. 그냥 맡기면 다 말아먹어요. 성경이 왜 이렇게 두껍습니까? 경영 수업 시켜야 되니까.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군지 인간이 누군지 알아야 되겠어요. 세상 지은 이야기 딱 두 장 쓰시고 마흔여덟 장 헷갈리는 인간들의 이야기를 쭉 써놓으시고는 이게 창세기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누군지 인간이 누군지 여기서 배우라는 말씀 아니겠어요? 출애굽기를 보면 인생이 보이죠. 레위기를 묵상하면 예배가 보이죠. 여호수아를 읽으면 신앙과 삶의 경영이 보이죠. 로마서와 갈라디아서를 읽으면 구원이 보이고요. 에베소를 보면 교회가 보이는 거예요. 아는 만큼 보이는 거예요. 자, 여기 포도씨 하나가 있습니다. 포도씨 속에서 무슨 색깔을 보세요? 비밀을 아는 것만큼 봐요. 포도씨 속에 갈색도 있잖아요. 줄기가 갈색일 테니까. 초록색도 있잖아요. 잎이 초록색이니까. 흰색도 있잖아요. 포도꽃이 있으니까요. 보라색도 있겠죠. 그리고 영롱한 포도 알맹이 색깔도 있겠죠. 무궁무진한 색깔이 있죠. 작지만 포도를 아는 사람은 수십 가지의 비밀을 발견해냅니다. 색깔만 있겠어요? 맛은요? 단맛도 있죠. 신맛도 있죠. 떫은 맛도 있죠. 포도주 맛도 생각나겠죠. 포도 잼 맛도 알겠죠. 건포도 맛도 알겠죠. 작은 씨지만 포도를 아는 사람은 수십 가지의 비밀을 읽어냅니다. 성경이 두꺼운 이유가 그겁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아듯이 나라는 국민과 영토와 주권으로 이루어져요. 고려 공민왕 때는 고려 땅이었는데, 고려라고 나라였는데 땅은 같아요. 같은 백성이에요. 그런데 이성계가 왕이 되니까 이씨조선이 되네요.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왕이냐 주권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왕이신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예요. 내가 왕이 되면 내 나라입니다. 내 왕국이에요. 주권을 드리지 못하면 내 삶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지 못합니다. 주권부터 바꿔야 되는데, 통치권부터 임해야 되는데, 우리는 땅부터 달래요. 주인 노릇은 내가 계속 할 테니까 하나님 그건 놔두고요. 그죠? 이것만 해결해 주세요. 땅만, 국민만. 천국을 자꾸만 공간적으로 이해해요. 죽음 다음에 어디로 간다. 그러니까 그때만 잘 보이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서 그저 전도도 좀 하고 나쁜 짓 좀 하더라도 회개 좀 하면 된다. 공간적으로 생각해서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공간적인 개념보다 통치적인 개념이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천국은 가봐야 아는 게 아니라 지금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나라가 다시 찾은 구원과 자유를 기념하는 날인데 하나님의 나라가 약속하신 자유와 구원을 다시 생각합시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삶 한복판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 있는데 하나님 나라를 자꾸 공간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나라로 생각하니까 여기서 못된 짓 하더라도 천국만 가자는 거예요. 천국 가봐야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안다니까는요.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렸어요. 저를 포함해서요. 내 삶의 한가운데 이미 와 계시는데 내가 잃어버렸어요. 자기가 왕노릇하면서 멋대로 사니까. 자, 이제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습니까? 아버지가 아들에게 잘 살려고 아파트 한 채 사줬어요. 키까지 넘겨줬어요. 등기도 다 아들 명의로 해줬어요. 아버지가 다 준 거예요. 그러나 이제는 아버지라도 아들 집에 들어가려면 아들이 허락해야 돼요. 그래야 들어가실 수 있어요. 자, 어떻게 주권을 드릴 겁니까? 물과 성령으로. 피로 이루신 즐거운 교환, 신기한 장터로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물과 성령으로 그리스도를 옷 입을 때 그리스도와 함께 유업을 이을 자로 내가 그것을 누리는 겁니다. 아들만 되는 게 아니에요. 후계자가 되는 겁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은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옷 입기를 사모하는 자가 그리스도와 함께 유업을 이을 자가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이 구원의 이야기가 내 삶의 길을 냈습니다. 계속해서 평생도록 써내려가는 이 구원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구원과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그리스도로 옷 입는 유업을 이을 자가 되게 하는 이 연합의 비밀을 우리가 우리의 삶과 신앙의 인격 가운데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